첫 데이트. 널 만나기 하루 전날, 어떤 말을 해야 할까? 어떤 표정을 지을까? 머릿속은 수없이 복잡해졌고, 상상 속 너를 보며 나의 모습을 연습하다 보니 그 긴 밤이 지나갔다. 널 만나는 날. 혹여나 늦을까 약속한 장소에서 삼십 분 먼저 도착해 널 기다리면서 지나가는 사람들 중 넌 어디 있을까? 계속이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널 기다리고 있었다. 널 만난 순간 어색하면서도 두근거리는 마음에 벌게진 얼굴을 애써 숨기며 수줍게 인사를 건넨 너에게 나 역시 수줍게 인사를 건넸다. 너와 처음 하던 우리의 데이트. 다 식은 커피를 계속 불어가며 마셨던 풋풋한 서투름이 있던 우리의 데이트. 어설프지만 그렇기에 더욱 아름다웠던 우리라는 시간이 담긴 첫 데이트.